딜러 유저일려나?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다. 수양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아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수면 있으니까 그냥 먹자. 이 킹이랑 같이 들어갈까?
자리야 했다, 자리야 했다.
자리야 했다. 가자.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 방에. 예.
저기도 겐지 있다. 중계.
제가 함께합니다.
이쪽으로 빠짐.
뒤에 겐지.
겐지 앞으로. 라인 돌진 뺐다고 하다 보면.
아이고.
봅시다. 나이스.
아, 잘랐다. 쟤 부활 없다. 가자.
가자. 고고고. 그럼 바로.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아나컷.
라인 반.
모이라 줘줘, 모이라, 모이라.
아, 공포 걸쳤.
나 뒤에, 나 뒤에. 자리야. 아, 자리야, 개
라인
모이라 어디 갔어?
아파, 자리야 개 아파.
저 뒤에 라인.
모이라 짤.
아니, 위에.
아니, 우리 우측 옆으로.
위에 올 것 같은데.
우측 1층, 우측 1층, 우측.
여기 있다.
일이 잠깐 틀어졌을
아, 새끼 띠노.
멈춰, 이 새끼야.
아깝다.
야, 세상 힐 좀.
이거 바로 메르시 빨대 꽂고 그냥 용검 쓰면 다 죽겠는데?
응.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발키리 키우고 공법 꽂아줘라. 발키리 끼고 들어가자.
여기.
바로.
가자, 가자, 가자.
아, 뒤에, 아, 씨. 죽었어요? 그냥 썰어, 썰어.
아, 트래필인데. 아,
아, 아깝다.
아, 라인 안 죽네.
어. 아, 이거 궁.
에헤이.
반복이야말로
겐지 개피대.
자탄 어떻게 쓰는 거야?
완벽에 이르는 길이.
<laughs>
<laughs>
<laughs> 잠깐.
모르겠다.
와, 씨, 어떻게 저렇게 한 명도 안 먹히게 쓰지?
<laughs>
아, 개웃겼네. <laughs> 저 새끼 전판 그 새끼 아니야? <laughs>
지원이 간절.
이봐야 돼.
아, 이 겐지 빼야 되나? 씨, 동공 쓸데 없네.
근데 내가 몇 개 할까? 그래 잡게. 하면 이번에 딱 바로 쓰고
빨리 빨리 들어가자. 펄.
들어가면서 한타 딱 한번 여물 때쯤 초월 지금 들어가면 야무지게
초월 있어, 이번에?
아나필, 아나필.
딱 망치 컷.
아, 뭐야, 아.
이
나이스. 오른쪽 메이.
겐지 필.
그렇지. 아,
아까.
네.
온다.
부좋아.
나이스.
아나 정문 아나 잡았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네, 라인 온다, 라인.
여기 트레 온다, 트레, 트레.
온다.
망치 없어 저기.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좋은데 이거 씨발. 아깝다. 하나 빼라 안 된다.
아, 아, 진짜 못 먹었네.
아, 아깝다.
아, 두 칸 못 먹었다. 왜? 어쩜 또 빠져나가.
<laughs>
아, 씨발, 썰 게 하나밖에 없어. <laughs>
지금 나, 야타 가는 중, 야타 가는 중.
자만은 조잡한 방.
기다려줘.
에타 가는 중.
주실님 다른 딜러 뭐뭐 돼요?
저 둔피 돼요, 둔피.
둔피? 그러면 내가 둔피 주고 온다.
제가 둔피하고 님이 메카실?
오케이.
나 일단 이거 가볼게.
예?
가자. 트레 왼쪽 뒤로 온다.
아, 너무 아프다, 이거.
아, 라인 이렇게.
아,
잠깐만, 나.
아, 둘 다.
아, 죽는다, 죽는다.
아.
나 그냥 바로 한번 쓰려고? <clears throat>
아, 비행기네.
상대 3탱이네. 아나 원일, 아나 원일.
내가 그러면 내가 하고 있어야겠다.
근데 이걸로 찍을 게 없어갖고 굳이 궁 안 써도 되는데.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자.
마음을
일단 맵 주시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알아? 알았다. 아이씨.
제가 돌봐드릴.
이가 없으니까, 여기 동안,
파라 지금 가고 있다.
아, 나 죽겠다.
공격받고 있어.
라인 궁 100시간.
겐지 반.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아나가 나쁜다. 아나가 나쁜다.
아,
아,
그냥 빼자. 나 그냥 궁 안 썼어요?
어, 살았다, 씨부랄. 아, 괜히 미친 새끼야, 꺼져라.
네,
고통은 훌륭한 스승.
아, 존나 아파. 씨발, 누구 때문에 아픈 거야, 이거?
아,
공격력 증가.
아, 트레 거자 새끼.
그냥 몇 프리 할까? 트레한테 영 휘둘리고 있네.
아, 이거 들어갈 각이 안 나온다, 이거. 윈디 해야 되나?
우리가 들어가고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좋아, 씨발.
그냥 내가 할란다.
아이, 미친 새끼들이.
와, 원일인데 못 뚫는다, 우리.
거자 새끼.
아, 쟤네 저 왜 이렇게 뭔가 단단하지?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아,
또 메이 나왔다. 아,
메이 원래 있었다.
아, 지금 방금 바꿨어요.
아까
아, 방금 바꾼 거야? 원래 뭐였지?
레킹볼.
아,
그냥 지 하고 싶은 거 하네, 지금.
이번에 싹싹싹 가보자.
샵 새끼.
어, 씨발, 미친 새끼. 기다리는 거.
잘렸다, 요즘 허리. 겐지, 겐지, 겐지 필! 아, 방금 주는 거 빠지고 있다. 자, 트레 왼쪽 방 안.
아, 간다.
아, 트랙, 그렇지.
트레 컷. 잡아, 잡아, 잡아. 야, 왼쪽 뒤에 겐지.
안 개피.
아, 나 진짜.
필!
아, 살.
겐지 한 대! 아, 씨발.
아.
아, 뽕 가지고 노. 씨발, 양아치다.
존나 이상한 진짜. 왜 이렇게 안 뚫리나, 쟤들.
순환이 다시 시작돼.
씨발.
그게 왜 이렇게 안 뒤질까?
잘한다.
뭐가, 씨발.
야,
아니면, 불기 해갖고, 3이라도 되는데.
쟤네. 아, 트랙 견제하고.
에에에에. 둔피 바로 빼고, 둔피 할 거 없으니. 이거 지금 막턴이라서,
이거 내가 들어가서 완전 억울하면 끌어볼게.
바로 들어가자.
공 있으니까.
들어가야 둔피 뭐 해준다.
오케이, 오케이.
방법 주세요.
실버튼
그래. 아, 쏘리.
아, 트래컷. 아, 아, 죽었다.
아, 살린다, 살린다.
와, 진짜 나한테 1인망 찍었어.
아, 개핀데, 씨발. 썩 뚫린다, 진짜.
마지막에.
갈까?
저 안 들어가질 것 같은데, 뛰어.
아, 나 초월 있어.
뭐.
잠깐만, 스트.
천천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3초, 3초, 2초, 1초.
메이 등기 조심.
아, 겐지 반! 아, 겐지 필! 한 대!
아이고.
미쳤다, 겐지.
겐지가 딱히 잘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뭔가 단단해 저기가.
뭔가 이상하다, 우리.
아, 이거 근데 이거 그냥 윈디로 들어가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아. 좀 답답하게 들어갔어.
아, B에서 솜브라를 해볼까? 아씨.
얼마나 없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2층에서 막자.
뭘 해야 되냐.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거기서 먹게.
함께 싸우게 되어
아니, 아니, 반대쪽 갈 거다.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
거점 홀딩할 게 없는데.
감사합니다.
맞아. 내려가야지.
둘 다 내려가면. 에반데.
아, 솜브라 있다.
왼쪽에 있어라.
공격 줘도 된다. 그냥 때릴 거 없다.
아, 진짜.
솜브라 내가 거점 가라. 난 물린다, 맥크리. 아, 맥크리 좀. 맥크리 좀 살려줘라.
잠깐, 잠깐, 잠깐. 어. 아, 잠깐, 라인.
와,
필방에 라인 제어놨다.
아, 해킹 당했다.
아니다, 해킹 당해도 살리면 되더라.
레킹볼, 레킹볼.
씨, 어디 갔지?
오, 주치기 잘한다. 최고 뒤로 온다, 뒤로. 겐지 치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씨발.
뒤로, 뒤로, 얘들아, 뒤로. 좀만 뒤로 와봐. 뒤로 빠지자.
어.
아, 너무 아픈데.
아깝다.
이 겐지.
EMP, EMP, EMP 이번에 오는데.
나 이거 자탄 있어. 앞에서 막자. 나 자탄 있어, 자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손보라 EMP 온다.
나왔다. 보라 뒤로 갔다.
이거 얘네 올 때 한번 묶어볼게요.
아,
아이씨, 못 묶었다.
아, 간다.
간다, 간다, 겐지 간다.
나 죽는다.
방장이
아, 솜브라 뒤에 하나 물린다.
와,
내가 봐줄게.
오케이.
나 지금 뽕 씹혔다.
손발 쬐어. 개핀데. 어디 갔어, 이 새끼.
야, 뒤로, 뒤로. 할머니 뒤로. 2층에서 막을 거다. 뒤로 온다.
와, 뽕 나가는 모션에서 씹혔다. 아, 씨. 자, 자리야 너무 앞이다.
아,
들어가 볼까?
안 돼, 안 돼. 빨갛다. 뭐야.
되었다.
이거 필인데.
아, 좆됐다, 이거. 아.
아, 씨발.
아이고.
아, 2층에서 막지 뭐, 왜 이래 자꾸 앞으로 가나.
그렇지. 보라, 씨발. 보라.
5분?
보라, 저리.
아, 간다. 잘 있어라.
들어갔다.
아, 씨발. 아, 씨발.
아.
아, 잘한다.
아니다, 이건 우리가 못했다.